하나, 둘, 셋. 자, 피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무서워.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laughs> 영상은 바로바로 이번에 레킹볼이라는 신캐가 나왔습니다. 이거를 이제 여기 거점에서 시계추를 이용한 12명에서 한번 싸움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최후의 1위 나올 때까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고시 갑니다. 자, 여러분들 첫 번째 판 12명에서 시계추 싸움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저도 이번 판 참여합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들? 준비됐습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아침부터 고생하십니다.
가요.
지금 시간 아침
야.
가자.
6시. 오케이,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시 출발!
가자, 가자.
갑니다! 과연 첫 번째 대결의 승자!
고! 가자.
와, 야, 잠깐만. 와, 엄청 치열합니다. 엄청 치열합니다, 진짜. 나 죽었어! <laughs> 여러분들 갈고리 모르고 내려오면 그냥 시프트 누르신 다음에 이거 인간 모드 있지? 햄찌 모드로 하신 다음에 거점 밖으로 그냥 나가주세요. 그래서 창문으로 구경하세요. 오케이.
아, 네.
창문으로.
오케이, 오케이. 점프하면서 창문으로 구경하세요. 불쌍하게.
<laughs>
아, 귀여워.
여기 앞에서 구경하지 말고 점프하면서 구경하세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관전에서 한번 누가 1등 하는지 지켜보도록 할 텐데요.
네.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와, 밑에 관전 시점으로 보니까, 밑에서 보니까 이게 진짜 대박이네요. 자, 다들 준비하시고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 출발! 과연 이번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12명에서 <laughs> 야, 잠깐만, 이게 카메라가 <laughs> 오, 완전 노래방 미러볼 같아요, 여러분들. 이게 새로운 규칙이 추가됐어요. 마우스가 이게 뚫려가지고 갈고리가 풀리면 거점 밖으로 나가는 탈락자가 됩니다. 자, 최후의 1인자는 누가 될 것인지 계속해서 지금 싸우고 있는데, 자, 지금 천안 뽕브라님께서 한 명을 죽였고요. 밑에 이분은 지금 굉장히 유리하게 위로 안 올라가셔가지고, 뭐지? 자, 1대1인가요? 저분 갈고리 떨어지셨고, 뽕브라님과 누구죠? 아라님의 싸움! 자, 1대1 싸움! 와, 대박이야! 와! <laughs> 아르한님께서 1등 하셨습니다. 와! 죽은 거 개귀여워. <laughs> 와, 이거 영웅 대박이다, 진짜로. 아, 네, 여러분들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미리 올라가 있으면 안 되는데 다들 반칙쟁이에요. <laughs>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영웅이 귀여워가지고 귀엽네요, 반칙해도. 자, 오늘만 사는 놈님 말 그대로 진짜 오늘만 사시지 마시고 내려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만 사는 놈님. 첫 번째 판은 아라님께서 1등 하셨고요. 두 번째 판 12명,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미러볼 싸움 가겠습니다. 시계추 싸움 갑니다. 하나, 둘, 셋, 고! 출발! 과연 이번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자, 이게 타이밍이 좀 늦어요. 오케이. 자, 출발했고요. 거의 뭐, 와, 야, 진짜 이거 여러분들 미니게임 또 생각났어. 11명에서 이런 식으로 시계추 한 다음에 한 명이 이걸 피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싸워도 되고 이걸 피해도 되고. 와, 제가 한번 좀 이따 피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 대결 승자 누가 될 것인지 가겠습니다.
과연, 오, 저기 <laughs> 이번 잠깐만. 자, 이거는 한국님 이거 좀 아니거든요. 이거 반칙 피하겠습니다. 한국님 채팅창에 써주세요, 초롱님께서. 자, 나머지 최후의 승자는 누구죠? 닉네임이 너무 빨라서 안 보여요. 크라케, 아, 영호님께서 우승하였습니다. 2회차 우승 영호님. 오케이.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한번 제가 한번 직접 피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벌써부터 그렇게 달리시면 안 돼요. <laughs> 뽕보라님 천천히 준비하시고 가겠습니다. 한번 피해볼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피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무서워. 야! 야!
봐라.
<laughs> 자, 여러분들 저는 바로 떨어졌고요. 이번에는 시청자분 초르님께서 한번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분 얼마나 피할 수 있을 것인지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고고 출발. 자, 초르님 움직여주세요. 아, 막혔나요? 벌써? <laughs> 그래도 좀 피하게 피해요. 오! 오! <laughs> 자, 과연 많이, 우리 그래도 저보단 많이 피했어요. 아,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치이고 있긴 합니다. 잠깐만. 이게 점점 하늘로 올라가면서 초반만 버티니까 이렇게 가뿐히 자기들끼리 싸움이 됐네요. <laughs> 나중에는 자기들끼리 싸움. 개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12명에서 뭐야 이거 영웅 뭐더라? 레킹볼이 모이면 12명에서 레킹볼이 모이면, 레킹볼 맞죠? 12명이 모이면 개판이 된다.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굉장히 신선한 영웅이라서 재밌는 장면이 좀 많이 나왔네요. 네, 다음 영상 때보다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콘텐츠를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감사합니다.